안녕하세요. 김 선생입니다. 오늘은 건강을 위한 계단 타기, 계단 타기 칼로리 소모, 계단 타기의 장점과 효능에 대한 영상입니다. 건강에 좋은 계단 오르기 운동을 하면 나타나는 변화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계단 타기의 장점과 효능으로는 시간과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무료로 운동을 할 수가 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이 함께 되는 신박한 운동이다. 걷기 운동과 비교할 때 짧은 시간에 약 1.5배의 효과를 얻는다. 계단을 오를 때마다 성취감이 있고 자신감이 생긴다. 심폐기능이 높아진다. 한겨울에 땀이 나서 스트레스가 풀린다. 하반신 근육을 단련하여 허리 통증과 관절염을 예방한다. 꾸준히 하면 체중이 빠진다. 계단 10층에 약 100칼로리 소모. 살이 덜 찌는 몸으로 잘 빠지는 몸으로 만들어준다. 계단과 에스컬레이터. 출퇴근 시간 붐비는 곳에 유일하게 한산한 곳은 계단입니다. 넓은 계단이 있지만 에스컬레이터에는 항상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계단 오르기는 칼로리 소모뿐만 아니라 혈액순환 강화, 신체 균형 능력 강화에 이점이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면 신체 변화. 계단 오르기 운동을 하면 나타나는 신체 변화는 순환계와 호흡기의 기능이 향상되고 근육량도 증가하게 됩니다. 더불어 심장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이라면 꾸준한 운동으로 근육량을 보존해야 합니다. 계단 오르기 유의사항. 계단 오르기 유의사항으로는 무릎에 통증이 있는 사람에게는 악영향을 끼칠 수 있으므로 계단 오르기에 앞서서 충분한 무릎 주변의 강화 운동이 필요합니다. 참고로 무릎을 강화하는 운동 방법으로는 수영과 실내 자전거로 체중 부담이 없는 운동입니다. 계단은 일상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운동기구입니다. 다만 안전사고와 무릎 관절 보호에 유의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28세 이후부터 사람은 늙기 시작합니다. 오래 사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오래 사는 삶, 건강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건강을 위한 계단 타기, 계단 타기 칼로리 소모, 계단 타기의 장점과 효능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건강은 긴 여정입니다. 건강을 방치하지 마세요. 미리 준비하고 예방하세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 건강 챙기세요. 건강을 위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보다 유익한 정보로 뵙겠습니다.